아 이거.
빨리 너 선배잖아 빨리 반응해줘.
아 진짜 오늘 너무 정신없었다. 정말.
오빠 아프시더라니.
아 아파. 지금 손가락이 안 굽혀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가운데 주고.
가운데 아.
나이스 나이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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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동이 패스 지렸다.
아 저기 나이스 패스.
야!
예.
와! 내 생각에 B팀이 더 잘하는 것 같다. B팀이 미들도 윙도 수비도.
벌써 해야겠구만. 어딜 봐도 모든 포지션이 우리보다 잘하네.
아니 여기 빌드업이 존나 잘 돼 보면은 진짜
롱볼을 한 번을 안 차 얘네는. 이게 동이랑 동환이가 가운데서 잘 잡아. 주환이도 잘하고.
여기 규도 잘하는데?
가운데 세 명이 그게 아니야 아니 규는 근데 그러고 보니까 규는 규도 잘하고 우리도
<laughs> 아,
창호 창호랑 병호 형 잘하잖아.
잘하는데. 그러니까 아 뭐지? 왜 우리 안 될까?
아, 근데 오늘이 좀 정신 없었어.
아 우리 상대팀이 잘하나 보지.
아 그 얘네 상대가 다 좀 못하긴 했지.
어 그래 그래.
아 스트라이커즈가 못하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빠 나이스 아빠
야 그러다 상규 또 손 올린다.
나이스 아빠.
너그러운 마음으로 후배들이 잘할 수도 있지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이거 동영상 찍었으면 재밌었겠다 오늘 경기. 아깝다.
아 그러게요.
후배들이 잘할 수도 있지.
그 맛에 ESC 오는데.
아니 왜 우리 우리 거는 왜 안 찍어줘?
아 쟤는 진짜
그러니까요 누가 찍어야 되는데.
이적인 새끼들.
개새끼. 야 나오면 한 대씩 때려 그냥.
저라 씨.
다.
기분 좋아. 우리가 1등으로 올라가야 돼.
아 오.
조재영 형성광을 뚫을 수 있을까?
아 무조건 우승이야.
아.
성광이가 야프로를 따라잡는 거 아니야?
야프로.
근데 사실 야프로가 뚫을 듯.
야프로가 뚫지만
맞아. 앞으로 미만 자세야.
그래 야프로 그날은 노잡이.
성광이가 5.3초면 야프로는 4.3초야.
야프로 4.3?
1초 차이로 야프로가 이김.
따라와.
상규형은 3초.
어.
오 나이스 민호. 오케이 오케이 민호 나이스.
잘한다.
아 열받았다. 열받았다.
우리는 항상 dirty soccer로 간다. <laughs> 기도 예외 없다.
너 예외 없지?
내, 내 나한테서 뒤통수를 보이지 마.
진짜 깡패는 제이기 제이기도
내 앞에서 뒤통수를 보이는 순간
제이기 어 제이기 로우 킥에 제이기 로우 로우 킥.
제이기는 걷어찬다고
골키퍼의 앞을 가로막지 마라.
바로 막았다가는 한 대 차이지.
가로막았다 로우 킥을.
헤이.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어드밴티지 줘야 돼.
아니 풀어줘야지 이거는.
아.
아니 지금 봐봐.
야.
나이스!
길게 길게.
오케이 급하다.
지금 중앙이 재영, 재영이지?
급하다.
오, 오 엄청난 연결.
좋아.
동희가 잘한다 이거.
동희가 잘해.
잘한다니까.
기본기가 너무 좋다.
뭐야 이건?
어 이거 이거 약간 아.
아. 저 친구가 구멍인가? 전력 이제 탐색해봐야 될 시간인데.
일반 패스.
아니 동희가 빌더 동희가 빌드를 잘해줘 원래.
오늘 제어 점수 보고 그런 거 아니야?
우리 분데스리가 할 때도 동희가 빌드
누구?
맞아.
그러니까 동희가 빌드업을 잘해.
공격수비 갈 때도
어 빌드.
어,
간수하면서
아 일단 동이 keeping이 존나 좋아.
민우 진짜 동치 진짜.
그럼 동의만 없애자.
동희는 누구? 그러면 제이기를 좀 앞으로 보내주나?
아니야 동이는 그때 성만형 시험일 거야.
아 그러네.
야 시험을 하나 만들자.
시험을.
어.
오, 나이스!
헤이!
아 나이스! 가자 가자.
아.
에디!
오, 어 좋아. 어 좋아.
쩔었네.
재영이 잘한다.
나이스!
아 역시 아 저기 저기도 센터백이
아, 나 오늘 나 왠지 괜히 꼈다.
분위기 너무 좋다.
상당한데?
나 왠지 괜히 꼈다.
너 몸 풀어.
이미 다 풀었어.
아 그래? 그래도 좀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쟤 근데 깐다구가 있는데
아, 나 들어갈 틈 없을 거야.
나 원톱해 원톱.
들어갈 데가 없는 거 같아.
아니 원톱 하면 되는 거야.
원톱?
한번 해보자.
에 떨어져 떨어져.
그래 저런 거 현준이가.
왔다 왔다. 때려 때려 때려.
소녀 소녀.
아 소녀.
아.
어.
헤이! 아, 뭐야, 왜?
아. 오.
에이!
야.
에이!
아 이거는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건 진짜 어.
완전 발 걸었는데.
에이, 민우! 민우!
맛깔나게 넘어졌어야 되는데.
야, 흥분하지 마.
자기 내 사랑입니다.
좋아, 내 사람이야. 지금 좋아, 잘하고
내 사람입니다.
사랑이다.
어우, 막
어, 커팅 좋아.
어 좋아.
오, 나이스!
발아빠.
아, 뭐 아니다.
아.
저 친구도 좀 구멍이구나.
저기 구멍이 두 개.
어 빠르다.
아니야, 괜찮아. 우리에겐 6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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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왜 나?
어.
야!
저기
아, 노이어.
제이기 어디 갔노 제이기.
아, 재밌어.
그냥 쉬어 정회로.
아.
아.
밖으로 나가!
와 대단한데?
씨! 삐팀
아, 예. B팀에 가야지.
야 이렇게 하나하나 해체시키자.
삐, 삐팀이 가야 돼요?
아니 B팀 근데
교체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같이 하지 마.
아, 교체 없어. 씨.
어 사실 ATV 가긴 해야 돼.
나 오, 박현수 쩐다.
아, 좋아, 좋아.
저거 못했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그래서 약간 순간 판단.
그렇지.
역시 정치하던 애들이.
아, 좋아, 칼리파.
어?
아, 좋아.
어, 어 뭐야 이건?
뭐, 뭐.
나이스 패스.
아 스- 나이스 패스 왔다.
아 이거 엄청난 패스. 와.
어.
와.
아, 좋아, 좋아.
어 재혁이가 헤딩 잘 따네.
잘 버텨 잘 버텨.
어 위기 위기.
어, 오, 좋됐다.
수비가 생각보다 괜찮다.
칼리파가 너무 도전적이야.
팀이.
오 씨.
승호, 승호, 민호?
민우, 어 민우 잘한다 오늘.
민호 민호. 아 오늘 오늘 승우도 못 왔네.
왜 승우 왜 안 왔어?
그러게 승우도 시험인가 그럴까?
오 됐다. 넘기자.
잘하는 애들 많구나.
저 진짜 죽으라 팀이네.
오늘 1등을 했어야 돼. 어쨌든 떨어지는 건가?
1등을 했어요.
우리 어디라고, 그다음?
로테마스 아니면 FIS인가 뭐 그럴 가능성이 좀 높아. 동돌이가 지지만 않으면.
민우가 담갔나?
나는 근데 은퇴를 해야 될 때가 기대를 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형.
저희 이거 저희 거예요?
아 추워.
아 너무 춥다.
민섭이 싸우겠다.
아. 아 이거 끝나고 딱 그냥 설렁탕 한 그릇 먹고 집 가서 자고 싶다.
아, 현수 많이 나오는데.
괜찮네. 저기 동우 설렁탕 있어.
오늘 닫았지.
닫았어?
현수 나이스!
이 시간에 닫아? 저녁 시간인데?
저녁 지금 저녁 시간 아니잖아.
왜? 7시 반인데?
아 지금 지금은 하겠다.
아 민성이 잘했어 잘했어.
주지 마.
우리 대신 할 사람 없나?
없는 거.
뭐래?
아까 아까 너무 섣불리 섣불리 한다 그랬어.
와우라. 따뜻한 진짜 설렁탕 한 그릇 하고 가면 좋긴 한데.
아 이게 아까 뭔가 왠지 40분 너무 짧은 것 같아서 뭔가 더 하고 싶어서
근데 배도 너무 고프고 춥고.
네 힘들어 지금 몸이 힘들어.
이 새끼 저 따위로 찰 거면 폼을 왜 잡아?
아까 뭔가
오, 나이스!
와 동환이 뛴다. 아 빨라.
어 동환 나이스!
지쳤다 지쳤다 동환이 지쳤다.
아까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으로도 너무 지금
아 우리가 안 가도 되는구나. 천천히 천천히.
뒤로 그냥 놔두지.
우리 그거 연수 아직 안, 하- 안 하지 않았어?
못 잡은 척하고. 어?
네.
오. 시혁인가?
어 씨.
와 좋아.
어?
아 까매 까매.
유효 슈팅?
유영진 사이드.
민서봐 내려와 좋아.
민서봐.
민섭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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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
현준이 원투 빼. 타워 타워.
때려 부시면 되는 거야. 어, 나이스!
좋다.
오.
어 태영이.
태영이가 왜 뺏어간 걸까? 잘 가고 있었는데.
뭘까? 뺏어서 미끄러져.
방금 좋았는데.
차네 골킥을. 골킥을 잘 못 차. 아까 걔가 좀 좋았어.
원톱하면 딴 건 모르겠고 때려 부수긴 할 수 있어.
아, 주한이.
아 태환이 잘해.
나이스.
누구야 또?
점점 개판 돼가는데.
아 개판 아까 우리가 개판이었지.
오 나이스 나이스 태클.
아까 어떻게 된 건지도 모르겠어.
나이스!
아까 후반전은 진짜 그냥 서로 다 약간 공 잡으면은 그냥 다리 걷어 차버리는 약간
야 내려가 내려가 중앙.
아, 양팀 다?
어 후반 후반에는 진짜 거의 막
야 뛰어 중앙.
조금만 힘내자!
그런 게 골 넣으려는 것보다 약간
아 정말.
좋다 좋다.
아
아
아 아깝다.
나이스 나이스. 야 압박해 민섭 압박해.
따줘 따줘
뛰어, 뛰어, 뛰어!
나이스 나이스 민섭.
나이스!
우리 거 아 나이스 왜 왜 왜 우리 거 맞아 아 맞아
헤이 오케이. 민섭이 나이스.
민섭이 나이스!
민우야 태워 민우야 태워.
민서아, 라인 타, 라인 타, 라인 타.
민우야 태워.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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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타, 라인 타.
민섭이 봐.
나이스!
오!
와!
가자.
오!
오, 이민성!
신가드가 빠졌는데?
오, 나이스!
야!
와!
어! 자, 잡았는데?
하지.
민서 마치시 없어!
Nice nice.
신가드 신가드.
신가드 누구 거야 신가드?
신가드 신가드 신가드.
나도 아까 신가드 빠졌어.
아까 여기 한 중간에도 하나 빠졌어.
근데 태형이
예, 저도 그거 하나 봤었는데 중간에.
나는 세영이 제대로 쉬더라고요.
아 진짜?
심판이.
라인 라인.
태영이 올라가야지 앞으로.
짧은 건데 원래.
나이스!
아 규환이 나이스.
마이마이 하면 안 돼.
야 마이마이 하지 마.
마이마이 하면 안 돼.
어 나이스.
마이 마이요.
너무 힘들어 보인다, 그치?
어 뭐? 어. 헤이 백.
조금만 힘내자, ESC!
야.
아 나이스 오빠.
야.
오. 와! 와!
아 아쉽다 아쉽다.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어 나이스.
어 나이스.
또 가야 돼.
올라갔어.
야 이번엔 다른 애가
딴 사람이
누구야, 우리 팀이야?
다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나 나.
아 심상현이가
동건아.
동아 동아 가자.
상현아, 나 아니라며!
어? 니 밑에 하나 있네 또. 언제 켰노?
어 상현이랑 동관이랑 동갑 아니야?
교체 안 해 교체?
상현이가 1호 아니야?
아 무조건 이겨야 되나?
아니 아니 비교도 돼.
그 교체
그럼 얘 원톱 빼.
교체
애들이 지쳐가지고 애들 체력이 없어 지금 중앙.
아 1호인데 동갑이야?
중앙?
어 중앙 체력이 없어.
가운데 뛸 사람이 없잖아.
얘, 얘 뭐였지?
연수? 연수 너 가운데 뛸 수 있어?
연수도
아니 아니 연- 어딘데 원래?
헤딩 헤딩 헤딩.
아 그래? 그럼 수미 세워.
수미?
아 안 나갔어?
아 그러니까 바로 바로 들어왔대요.
오.
야 그래도 모션 지렸다.
아 진동건 봐 진동건 모르는 척하는 거 봐.
거의 뭐 갔다 온 거나 마찬가지지 저 정도면.
우리 지금 몇 분 남았지?
한 5분에서 6, 7분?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고.
행동대장?
바꿔 그러면.
말대장?
아이 아이.
어.
아니 센터백을 재영이랑 성광이를 뺄 수가 없잖아.
연수 튀겨줘.
아니 수미로.
아니 성광이를 수미로 올리고 얘를 넣어도 되잖아.
근데 그건 너무 위험할 것 같아서.
비교도 되지 않나?
또 나가네.
어, 헤이!
몇 번 나가 지금?
거의 어제 손흥민 넣자마자.
연습 하지 마 연습하지 마.
오 심판 정국이가 쳐다보고 있네.
아 왕이야 왕 여기서 빨리 갔다 온다 이거가.
아 또 들어왔어.
어.
왜 들어왔어?
야 또, 아, 아 역시
상현이. 아.
라인이 저기서 안 돼?
상현이.
와 상현이.
아 모션!
역시 상현이.
야 모션 좋아.
아, 저 모션입니다. 장에 가 얼른. 방금 가. 어 들어왔어요 들어왔어 저기.
아
들어왔어요.
연수야 들어왔어 들어왔어.
야 6조. 6조가 아니라 6초.
오빠 6조 누구예요?
아니 방금 저기 들어왔어요 뒤에 뒤에.
저 사람 아 영성가.
들어왔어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
저, 공 저거 왜 여기 안에 들어와 있어?
아니네 저기 경기장 안에 들어와 있.
던졌나 봐.
양현준이랑 넣어.
어 빼야지.
뛰어 뛰어 뛰어. 뛸 수 있을 때 뛰어 뛸 수 있을 때.
현준이 톱으로 넣어 톱으로. 비벼 비벼.
성준이 톱으로?
수미도 괜찮고.
누구 누 어?
어 동희 형인데요?
시간도 시간도 그래서 괜찮아.
어, 오, 갓동이.
헐.
그러면 성광이를 가운데로 올리고
아, 쟤 살짝 침대 축구 같은데. 아까 그 얘기했는데. 누워 있을 거라고.
어 수미를 올리면 괜찮아.
그래. 그럼 누굴 빼?
어.
저 친구 다쳤나?
동의? 동의.
칼리파, 칼리파.
다쳤나?
동이 빼.
마침 다친 것 같은데.
칼리파 빼면 안 돼, 칼리파? 네.
칼리파 재영이한테 넘기고 재영이가 칼리파 자리 가고. 동의 다친 것 같은데?
동이 다쳤어?
침대 축구 맞네.
침대 침대 형.
침대 맞네.
치- 축구가 뭐예요, 오빠?
누워서 시간 끄는 거. 잘 걷네.
뛸 수 있대.
좆됐다.
오, 소리 났어, 씨.
어, 소리 나지 않았어? 어, 팅소리 났어.
교체.
누구랑 바꾸자는 거야 지금?
다, 다 넣어.
어깨 맞춰주셨대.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은
어마무시한데?
역시
아,
은은 정형외과
반칙하면서도 환자 환자의 건강을 생각하는
생각하는. 끝날 때 갑자기 누워 여기.
아 지렸다.
정형외과 레전 정형외과 그 막 유망주
난입해서 누워.
성규 코도 고쳐주겠네.
아니면 병우야 아니면 칼리파를 빼고 조재영 보내고 조재영 자리에 얘를 넣자.
예, 맞아요. 칼리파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러면 되겠네.
칼리파랑 규환이를 빼.
재영이가 윙백 가면 되잖아.
뭐 여차하면 가운데 와서 막으면 돼.
뭐야? 칼리파랑 규환이 빼.
규환이 왜 빼?
현준이랑 영수 둘이 아니야? 셋이야?
예, 둘이에요.
현준이 어디로 가?
센터 빼.
아 현준이도 센터백이야?
조재영 옆으로 가고
아 근데
아
성광이 수미하고.
지금 얼마 얼마 안 남았는데
아니 주제 주제 형 잘하고 있는데 가운데.
얼마 안 남았는데
아 근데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비겨도 되잖아.
이거 되긴 하는데 두 골 먹기 톱으로 때려 박더니
설마 죽고 먹.
못, 못해서 빼는 게 아니라 뛰게 하려고.
우린 아까 아홉 명 있는데도 먹혔잖아.
뛰게 하려고. 톱으로.
열 명일 때도 먹히고.
동환이 빼고 태영이 내리고.
야 빨리 교체해줘 끝나가.
할 거면 빨리 해야 돼.
빨리 시간 없어 지금.
아, 근데 지금 없는 끝나잖아.
아니면 현준이를 톱으로 막아 태영이 빼고.
아 저 막았어 막았어 우리 막았어.
나가! 나가!
오, 어우
나이스
우리 지겠다 비한테. 잘한다니까.
너무 잘한다.
주한이를 빼고 일단 연수를 넣게.
야 센스 보소.
어.
아.
야 뛰어 뛰어!
야 지쳤다 교환이. 교환이 빼.
야 규환이 씻었다 규환이.
어 시간이 못 뛰잖아 지금. 아 나이스 민호.
아 지렸다.
오! 오! 장난 아니네요.
어 나이스.
흘려.
태영이 뛰다 태영이.
헤이 뛴다 태영이 뛴다.
있다. 혼자 혼자.
아니야 오비야 오비야.
너무 오래 끌었어.
어 아.
아.
아이 반. 에휴 저거. 야야 됐다.
가.
시야에 한번 잡어 잡어.
태클.
막으세요. 막으세요.
야!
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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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거기 말고.
에이 에이.
오 해.
됐어 됐어 됐어.
아유 거치네.
멈춰. 나간 거 아니야?
나이스 태양.
오. 나이스 나이스. 우리 거다 야 우리 거다 태영아.
태양 나이스 몸싸움. 나이스.
아 천천히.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바꿔줘 이제.
현준이도 들어가야 되는데. 아니 referee한테 말했어?
Referee한테 말해야지.
저기 뭐 하고 있네.
말한 것 같아요.
상황이 지금 좋아하고 있어.
야 태영이랑 현준이랑 그럼 바꾸자.
어.
센터 센터 포워드로 올라가.
고. 가 중앙.
됐다 됐다.
때리면 되겠지?
어, 다 때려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버텨 대신에 버텨야 돼.
됐다.
아이.
오!
오!
ZD!
소리야!
야 왼발 ZD 각이잖아. 아, 아 진짜 이거 개 아깝다.
진짜.
아, 진짜.
아,
와, 아.
오, 나이스! 오, 창문 깼다.
축구를 쏘아 올리네.
오, 창문 깰 뻔했다.
자 모션이 필요합니다.
당연히 이제 진짜 가네.
아 저기 사람 지나가는데?
아니 저 유리창 때려.
어 또 왔다 들어왔다.
오?
아니야.
아 들어왔다 들어왔다.
아, 아니.
들어왔어 들어왔어.
당연히 들어왔대.
야 역시 상현이.
어, 뭐지?
아
당연히.
아 씨.
누구랑 비교된다 진짜.
교환이 딱 놓고.
아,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정원이 아니고.
작년에 제 모습입니다.
당연히 제 모습이 보이네요.
저 친구 입으로 못 이길 것 같아.
아 진. 아 진짜 아깝다 근데.
Referee!
아.
Referee!
거의 끝. 거의, 거의 끝났다.
저거 번호야? 저거 뭐야?
아 저거 앞에가 보는 아닌가? 70, 아 77이야. 77 아닌데 왜? 77 약속이잖아.
어.
아 앞에 하나 하나 적혀 있나?
왜 급하게 가, 왜 이렇게.
아닌데 36만. 아 나오는 사람 알려주는구나.
고생했어, 고생했어.
저 두 개 다 하기 번거로운.
수고 수고.
근데 원래 할 때 저걸로 하는 거야.
야, 규환이 고생했어.
붙이는 거야.
전자로 하잖아.
전자?
원래는 전자죠.
아, 짱.
전자 맞지?
그쵸.
그러니까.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아니 근데 저거 생긴 것도 디지털로 만들었어.
그러니까 그 뭐야 7 세그먼트 그거야.
세븐 세그먼트.
야, 찔러! 현준이 찔러, 이제!
현준이 보고 찌르면 현준이가 따라갈 수 있어.
야, 몸싸움 불러주는 게 어디야.
현준이 약간 전부
가!
아 나이스.
가! 야, 빨리 해!
앤디 캐롤.
쉬어가! 아, 빨리 할 필요가 없구나.
현준이 벌써 지친 것 같아.
네네.
아닌가?
뭐 한 거지?
지금 요만큼 뛰느라 그치?
현준이가 안타까워서 그랬나?
아니 뭔가 뭔가 엉덩이 흔들리네.
야, 양현준 머리 맞춰! 양현준 머리 맞춰! 쟤는 왜, 쟤는 왜 서서 하려고 해?
맞춰 그냥.
피곤하지 맞춰!
야, 따지 말고 맞춰 맞춰.
맞춰 그냥.
맞춰! 야, 이겨가
맞춰.
머리.
타겟형이야! 현준아, 네가 타겟이야!
어 나이스.
사극상 자리 지키는.
어허.
현준아 현준아 현준아.
현준아, 박아!
현준이가 갈지를 못해.
아, 양현준, 현준아, 타겟이야, 타겟!
할 수 없는 그.
헤딩!
현준이 못 따라가잖아.
야, 가! 그렇지!
어!
오!
어, 오, 뛴다.
어 상규 모션은 좋았어.
얘, 얘 원래 잘했어.
아, 원래 좀
모션은 좋았어.
모션이 훌륭하네.
느려요.
아 상규도 가는데 지금 동현이 아 너무하다.
현준아, 자리 잡아, 가운데로. 들어가! 양현준 들어가! 머리 맞춰, 머리 맞춰.
현준이 현준이.
현준이.
어!
아.
6.3초인가?
어허.
아 6.3초.
가운데 쭉. 나이스. 아 나이스. 현주야 더 깊이 들어가 깊이. 깊이 들어가 그냥 들어가.
깊이 들어가서 몸으로 버텨.
오프사이드 없어.
몸으로 버텨.
그렇지.
오 나이스 나이스.
아 발.
아 성광.
야 동이 어디 갔노?
정성광 빼. 아 나이스.
아.
근원 끝나고 교육해야겠다 성광이.
아 존나 빡시.
어, 광. 광.
어, 드로잉 드로잉 교육관.
민섭이 쪽으로 민섭이 쪽으로 길게 뿌려. 그렇지.
아 이거
그렇지. 헤딩 한 번 더.
얘가 스트링이 좋네 민우가.
민우 잘한다 근데 오늘.
아 역시.
어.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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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밖으로 밖으로.
너. 네!
우와!
아 어디 현수 앞에서 지금
이 정도 바로 나오는
그런 거 아니지? 그걸로 그냥 때리는 거 그냥.
아.
먹어 먹어 먹어.
현수 지금 쫄았을 텐데 살짝.
아 칼리파.
손으로 잡기 쉬우니까.
태영이도 할 하지 뒤에. 그래서 뺐어. 체력 체력 차원에서 한 경기 더 뛰어야지.
1대1만 해 1대1 아니 내려와 1대1 해 1대1 괜찮아
어?
현준아 라인에 서 있어 라인에.
아니 민우 많이 뛰는데 쟤는 약간 홀딩 홀딩 전보 전봇대 떡대 떡대.
야 라인에 서 있어 라인에 전봇대. 라인에 서 있어 그냥 신경 쓰지 말고
타겟처럼 타겟처럼.
괜찮아 괜찮아
어 민우 오늘
자 간다 이제 잡고
현준아 라인에 서 있으라니까.
오케이
현준이야 들어가자. 5만 지금.
내 아바타야 아바타.
불만이.
내 아바타야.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현주야 등져 등져.
아니
야
현주 지금
비벼
현준이한테 빨리.
현준이한테 자꾸
비벼
아니 현준이한테 빨리 노져 노져.
뭐라고 하지 마. 야 빨리 앞으로 차. 씨.
야 사공 늘려 사공 늘려.
공줘 공줘
사공들.
줘 빨리 줘.
현준이 사공 늘려야 돼.
현준이한테 빨리 줘.
어 뛰어 양현준 뛰어
현준아 뛰어가. 현준아 들어가라. 사공 늘려 더 붙여. 저 친구 너무 느려.
됐다 됐다 됐다.
사공 더 붙여야 돼.
야 양현준 가
현준아 들어가.
받아줘.
들어가.
받아줘.
아우 느려 야 들어가 양현준 올라와 올라와
현준아 올라 올라 올라.
아 민우 nice.
오케이 민호 나이스 들어가 민호 다시 들어가 오케이
Nice.
길게 길게.
현준이 현준.
현준아 비켜라.
달려.
현준아. 아 역시.
Nice.